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예레미야 34장 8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한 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고 자유를 선포한 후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 계약은 사람마다 각기 히브리 남녀 노비를 놓아 자유롭게 하고 그의 동족 유다인을 종으로 삼지 못하게 한 것이라. 이 계약에 가담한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각기 노비를 자유롭게 하고 다시는 종을 삼지 말라 함을 듣고 순복하여 놓았더니 그 후에 그들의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너희 선조를 애굽 땅 종의 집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이르기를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내게 팔려왔거든 너희는 7년 되는 해에 그를 놓아줄 것이니라. 그가 6년 동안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지니라 하였으나 너희 선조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이제 돌이켜 내 눈앞에 바른 일을 행하여 각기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하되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서 내 앞에서 계약을 맺었거늘 너희가 돌이켜 내 이름을 더럽히고 각기 놓아 그들의 마음대로 자유롭게 하였던 노비를 끌어다가 다시 너희에게 복종시켜 너희의 노비로 삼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지게 할 것이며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나매 내 앞에 언약을 맺었으나 그 말을 실행하지 아니하여 내 계약을 어긴 그들을 곧 송아지 두 조각 사이로 지난 유다 고관들과 예루살렘 고관들과 내시들과 제사장들과 이 땅 모든 백성을 내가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먹이가 될 것이며 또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그의 고관들을 그의 원수의 손과 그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내게서 떠나간 바벨론 왕의 군대의 손에 넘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 성읍에 다시 오게 하리니 그들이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를 것이라. 내가 유다의 성읍들을 주인이 없어 처참한 황무지가 되게 하리라. 오늘은 예레미야 34장 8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벨론에 의한 이 예루살렘의 함락이 목전 앞에 다가왔을 때 절체절명의 고난을 그들의 눈앞에서 직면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7절에 보시면 그때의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라고 표현합니다. 다시 말해 예루살렘을 제외한 서쪽에 있는 두 요새 라기스와 아세가만 남고 유다의 전 국토가 다 바벨론에게 함락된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이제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그동안 모진 핍박에도 눈총에도 한결같이 하나님의 뜻을 전한 이 예레미야의 예언이 피부로 와닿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멸망당할 것이고 이 시드기야 왕은 반드시 사로잡혀갈 것이다. 시기와 상황이 이 절박한 때에 이 유다의 왕인 시드기야를 비롯한 모든 백성에게 두려운 말씀으로 받아들여졌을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이 무엇을 해야 한다고 느끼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고민했겠죠. 우리 조상들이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대표적인 모습은 무엇일까? 그리고 그들이 꺼내든 카드는 바로 노예제도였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에는 노예에 대한 처우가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안식년을 통해 그들의 노예 신분을 면제할 수 있는 구제책이 율법에는 명시된 것인데, 이것은 출애굽기에도 언급이 되고 레위기에도 언급이 되고 출애굽 2세대들을 향한 언약의 증보판인 신명기에도 언급이 될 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하나님의 뜻에 담긴 율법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인들이 종이 되는 경우는 주로 가난해져서 빚을 갚을 수 없을 때 자신을 종으로 파는 경우였습니다. 그런 그들이 다른 사람의 종으로 6년을 지낸 후 안식년, 즉 7년 차에는 자유를 얻게 함으로써 종신된 노예가 되지 않게 한 규정이 있었습니다. 단 6년이 지나가고 7년째 안식년 때에 종 스스로가 나는 우리 주인이 너무 좋고 주인 아래 있기를 원하면 스스로 자원해서 종신의 노예가 될 수 있었는데, 이때는 이 종의 귀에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 표시를 하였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마지막 7년째 모든 것이 자유롭게 자유함을 얻는 이 안식년에는 그들의 앞으로의 거취와 신분을 정할 수 있는 결정권이 주인이 아닌 노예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에게 있어서 자신의 이익과는 반대되는 내용이었고, 우리가 구약 역사에서 보듯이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고, 특별히 안식년, 이 희년이라는 하나님의 시스템은 그들의 이익 앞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쉽게 유추할 수 있죠. 유다 말기에 수많은 히브리 유다인들의 종신 노예들이 있었을 겁니다. 마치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 판서집에 수많은 노예들이 있었던 것처럼 당시에도 그랬다는 겁니다. 그러나 바벨론에 의해서 이 예루살렘이 함락이 가까워지는 것이 이 피부로 절감되는 이 절박한 상황 속에서 그들은 그동안 자신의 이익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이 노예제들을 이제껏 폐지하지 않고 유지하고 있었는데, 그것들을 이 위기 상황 가운데 모든 노예들에게 자유를 선포할 것을 결단합니다. 그리고 그 언약은 성서의 규례와 당대의 방식대로 체결되었는데 18절 보시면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나매 내 앞에 언약을 맺었으나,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창세기 15장 10절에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계약할 때도 이와 같은 방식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15장 10절 보시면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즉 그들은 자신이 뿌리되었던 이 아브라함 때부터 행해졌던 이 성경적인 근거에 기초한 언약을 방식을 통해서 하나님과 지금 새로운 언약을 체결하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이때 국제전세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동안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었던 이 바벨론의 군대가 이 포위를 풀고 철수하게 된 겁니다. 아마도 애굽군이 유다를 도우러 온다는 소식이 그들이 접하게 됐고, 그 소식을 들은 그들이 잠시 철수했던 것일 겁니다. 그 내용이 21절에 나오죠. 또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그의 고관들을 그의 원수의 손과 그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너희에게서 떠나간 바벨론 왕의 군대의 손에 넘기리라. 너희에게서 떠나간 바벨론 왕의 군대의 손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이 예언이 선포된 지금 유다의 상황은 앞서 절박했던 순간, 절체절명의 순간이 넘어간 상황이라는 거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죽을 것 같은 고난이 해결된 것처럼 보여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는 예루살렘과 그 안의 백성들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10절과 11절을 보시면 이 계약에 가담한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각기 노비를 자유롭게 하고 다시는 종을 삼지 말라 함을 듣고 순복하여 놓았더니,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해주고 놔줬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포위의 위기가 사라지고 벗어나게 되자 11절 보시면 그 후에 그들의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 마음을 싹 바꾸어 먹고 자신들이 자유를 주었던 그 노비들을 다시금 끌어다가 종신 노예로 삼았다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런 그들에게 다시 심판을 언급하시고 선언하십니다. 그 내용이 12절부터 22절까지 쭉 언급이 되는데, 특별히 그들이 하나님과 했던 언약 체결의 그 현장을 다시 하나님께서는 상기시킵니다. 19절 보시면 곧 송아지 두 조각 사이로 지난 유다 고관들과 예루살렘 고관들과 내시들과 제사장들과 이 땅의 모든 백성을, 이런 표현이 나오죠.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세우면서 그 쪼갠 송아지 사이로 유다 고관들과 예루살렘 고관들과 내시들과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지나간 거 너희 기억하고 있지? 너희들 이게 무엇을 상징하는지 알지? 언약을 파기하면 그 쪼갠 짐승들처럼 찢겨서 죽임을 당하겠다라는 약속이 담겨져 있던 것도 너도 잘 알지 않냐? 그러고 말씀하십니다. 21절과 22절. 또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그들의 고관들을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너희에게서 떠나간 바벨론 왕의 군대의 손에 넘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 성읍에 다시 오게 하리니 그들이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를 것이라. 내가 유다의 성읍들을 주민이 없어 처참한 황무지가 되게 하리라. 바벨론이 떠나갔다고, 지금 너희 눈앞에서 위기가 벗어났다고 나와의 언약을 마치 종이장처럼 가벼이 여기는데, 떠나갔던 그 바벨론 군대 다시 돌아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무너뜨리고 불사르며 처참한 황무지가 되게 만들 거야. 오늘 하나님께서 예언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드기야와 유다 백성이 보여준 그 순종의 모습은 위선적인 순종이었습니다. 눈앞에서 어려움을 벗어나기 위해 내가 노예들을 풀어줌으로써 우리들도 긍휼히 여겨달라는 자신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임시방편적 순종이었습니다. 마치 히브리 노예가 주인을 사랑하여 그 집에 평생에 거하기를 나는 자원합니다. 자원하는 순종의 모습이 아니라 상황이 호전될 때까지만 보여지는 순종, 뭔가 피드백을 받기 위한 임시방편적 순종이었다는 겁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너무 안타까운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철저히 붙들고 결단하지만 다시금 믿음의 자리가 회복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신이 두려워하고 막힌 모든 상황이 호전된 이후에는 오히려 믿음이 퇴보하고 기도가 사그라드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보면요, 늘 주기적으로 어려움이 끊이지 않습니다. 왜죠? 어려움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나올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순종은 어떤 모습입니까? 하나님과 여러분의 사랑에 기초한 순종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나의 어떠한 문제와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때로는 어떠한 삶의 복을 받기 위한 조건에 근거한 순종입니까?
이 시간 우리가 우리의 모든 믿음과 신앙의 출발점이 무엇인지를 이 새벽 돌아보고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출발점이 무엇인지를 돌아보았습니다. 무언가를 바라봤기 때문에, 무언가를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삶의 위기를 뛰어넘기 위해 순종하는 믿음이 아닌 우리의 모든 믿음과 신앙과 봉사와 헌신의 첫걸음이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과 양자 삼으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출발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든 순종이 때묻지 않고 순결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향기로운 삶의 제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